승리합시다. 하나님 사랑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랑 날 위하여 하늘 영광 버리고 오셨네. 저 높은 별과 낮고 낮은 땅 위에 갈보리 언덕 십자가 지시고 물과 피를 흘려주신 주 나에게 생명의 비보이셨네. 저 하늘 높이 올라가 내 사랑하는 주 만날 수 있을까? 저 바다 끝에 달려가 내 사랑 내 주님을 배울 수 있을까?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나만 없는 그분 내 마음 나도 드리리. 나는 주의 것 주님 내 구주니 나무가 부족함 없겠네. 나 주 안에 살고 주님을 내 안에서 살리.
영원토록. 저 하늘 높이 올라가 내 사랑하는 주 만날 수 있을까? 저 바다 끝에 달려가 내 사랑 내 주님을 배울 수 있을까? 나는 사랑 그 사랑 다 나만의 그 나는 나도 드리리. 나는 주의 것 주님 날 구주니 아무것도 족함 없겠네. 나 주 안에 살고 주님은 내 안에서 살리 영원토록.
빨리 해주셨던데요, 제가. 제가 굉장히 당황했잖아요, 지금. 자, 이 마지막 곡인데요. 우리 옆 사람 보면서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인사할게요. 시작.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음, 어, 제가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사이에 끝난다고 해도 어, 정말 딱 정확히 맞은 것 같아요. 어, 제가 평소에 늘 존경하고 늘 함께 하고 싶고 또 제가 형님처럼 생각하면서 늘 그런 우리 목사님, 음, 홍인동 목사님 같이 와주셔서 너무너무 개인적으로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권경, 권경인 목사님, 목사님 부부세요. 근데 오늘 허리도 원래는 어, 안 좋고 그러신데 뭐 후배 목사 격려해 주시려고 오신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하고요. 광주에서부터 왔어요. 원래 우리 교회에 다니던 지체인데 광주에 내려가서 신앙생활 잘하고 계시고, 아, 그런데 제가 원래 연락을 안 했어요. 광주 너무 멀잖아요. 그런데 전화하는 내용에서 이야기했더니 올라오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감사했어요. 너무너무 광주에서 올라와 주셔서 감사하고, 저희 어머니 늘 감사해요. 늘 아들 목회를 위해서 자리를 늘 지켜주는 게 사역이다 생각하시고 너무 감사하고, 음, 더 늘 항상 건강하셨으면 좋겠어요. 제 마음이에요. 그 외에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너무너무 귀한 한 분, 한 분, 한 분, 한 분, 한 분 너무너무 모두 감사하고요. 정말 축복, 축복하며 사랑합니다. 음, 우리 남한건 집사님 화이팅! 네, 화이팅! 한 번 더, 어, 제가 한 분 한 분 다 호명은 못했지만 우리 한 분 한 분 음, 축복하며 사랑합니다. 음, 이 곡이 여러분의 마지막으로 드리는 선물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축복합니다. 축복송 부르겠습니다. 이 절은 다 같이 할 거예요. 이 절 다 같이 해요. 때로는 너의 앞에 어려움과 아픔이지만 담대하게 주를 바라보는 너의 영혼 너의 영혼 우리 볼 때 얼마나 아름다운지 너의 영혼 통해 큰 영광 받으신 하나님을 찬양 오 할렐루야. 우리 옆 사람 보시면서 너는 택한 족속이요. 옆 사람 보면서 너는 택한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 나의 영혼 우리 볼 때 얼마나 사랑스러운지 너의 영혼 통해 큰 영광 받으신 하나님을 찬양 오 할렐루야. 너의 영혼 통해 아멘. 너의 영혼 통해 큰 영광 받으신 하나님을 찬양 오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 박수 드리겠습니다. 내년 사월에 또 뵙겠습니다. <laughs> 어, 하루하루 어, 주님의 은혜 가운데 늘 승리하시고요. 아, 우리 잠시 홍인동 목사님 기도해 주시고 제자리에서 마치도록 하고요. 우리 음료수하고 있는데 여기서 드시면 안 되고 음료수하고 아, 샌드위치하고 정성껏 준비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거 하나씩 가져가시고요. 아, 마지막으로 반주자 다시 한번, 반주자 너무 수고 많이 했어요. 예, 네, 감사합니다. 네, 기도해 주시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아름다운 찬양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은혜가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나눔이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나 하나 꽃 피어 나 하나 물들어 아버지 하나님 꽃밭이 되지 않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산천이 물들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하나가 모일 때 어느 순간 우리는 꽃밭이다, 산이 물들었다 얘기합니다. 우리 모두가 그 중에 하나가 되게 하옵시고 하나님께 세우신 초원 비전교회와 섬기는 목사님, 사모님 위에 온 성도들 위에 하나님 놀라운 은혜로 함께하여 주옵시고 먼 길 와서도 축하하는 모두 위에 하나님 영광 넘치게 하옵소서. 내일 거룩한 주일 하나님께 온전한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네, 모든 준비 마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 같이 가져가셔요.